인생 후반전 행복하게 보내고 싶으시죠? 오늘은 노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바보짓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후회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으니 미리 알아두고 현명하게 대처해야겠죠. 첫 번째, 자식에게 재산 전부를 주는 겁니다. 물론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숭고하지만 모든 재산을 다 넘겨주는 건 신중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자녀와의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노후 자금은 당신의 안전망입니다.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경제력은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아플 때 병원에 가지 않는 행동입니다. 괜찮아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병을 키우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조기 발견과 치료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생활화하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느껴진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무리한 투자입니다. 은퇴 후 노후 자금을 불리기 위해 고위험 투자를 감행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운 돈이기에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신중해야 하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잃지 않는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배우자와 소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배우자는 인생의 가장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가 단절되면 외로움과 갈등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진솔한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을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새로운 배움을 멈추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포기하지 마세요. 배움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외국어, 악기 연주, 요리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만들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여섯 번째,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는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사회생활이 줄어들면서 고립감을 느끼기 쉬운데요. 꾸준히 연락하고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자신을 돌보지 않는 것입니다. 노년에도 자신을 가꾸고 사랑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갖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을 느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7가지 바보짓 꼭 기억하시고 후회 없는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